십이 강 Qui êtes-vous? 누구세요? Bonjour! 안녕하세요. 레전드 프랑스어 첫걸음의 홍영기입니다. 전화상에서는 프랑스어로 뭐라 말할까요? 이번 강의에서는 통화 중에 쓸 수 있는 기본적인 표현들을 중심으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문 들어보시죠.
Allô, Laura?
Non, je ne suis pas Laura. Qui êtes-vous?
Je suis Minsou.
Vous vous êtes trompé de numéro.
Ah, excusez-moi.
첫 번째, 전화상에서 쓰는 allo라는 표현입니다. Allô, 이 표현은 전화를 걸거나 받을 때 여보세요 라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전화를 받을 때면 oui allô, 네 여보세요 라고 보통 하죠. 두 번째, 부정의 표현 ne pas에 대한 설명입니다. 낯선 여자가 Je ne suis pas Laura, 전 로라가 아닌데요 라고 했죠. 이렇게 무엇 무엇이 아니다, 않다 이런 무언가를 부정할 때는 ne 동사 pas 형태로 씁니다. 그래서 Je suis Laura, 나는 로라입니다. 이 문장을 부정하면 Je ne suis pas Laura, 나는 로라가 아닙니다. 이렇게 됩니다. 세 번째, Qui êtes-vous? 에서 qui에 대해 알아봅시다. Qui는 누가, 누구를 뜻하는 의문 대명사입니다. 잘 모르는 사람에 대해 물을 때 자주 사용하죠. 예를 들면 Qui est-ce? 라고 하면 누구야? 누구세요? 이런 뜻이 되고요. Qui sont-elles? 이렇게 말하면 저 여자들은 누구죠? 이런 뜻이 됩니다. 또 Qui est venu? 이렇게 말하면 누가 왔어? 이런 문장이 되겠죠. 네 번째, Vous vous êtes trompé de 라는 표현에 대한 설명입니다. 본문에서 Vous vous êtes trompé de numéro라고 하죠. Se tromper de 무관사 명사, 이 형태는 혼동하다, 착각하다 라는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Vous vous êtes trompé de 라고 하면 당신은 무엇을 착각했습니다. 혹은 잘못 알았습니다. 라는 뜻이 되죠. 그럼 다시 한번 본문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llô, Laura?
Non, je ne suis pas Laura. Qui êtes-vous?
Je suis Minsou.
Vous vous êtes trompé de numéro.
Ah, excusez-moi.
지금까지 내용과 관련해서 더 자세한 사항은 책 레전드 프랑스어 첫걸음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또 만나요. À bientôt!